하이브, 네, 하이브 진단하겠습니다. 하이브의 최근 3개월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하이브 지난 8월, 8월 초에 주가가 그렇죠, 상당히 좀 탄력있게 움직였다가 그 이후로 계속 횡보세였습니다. 횡보하던 주가 조금 주춤하기도 했었지만 10월 중순 이후로 다시 힘을 내고 있고 최근에 거래량도 한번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36만 9,500원, 현재가 대비 상승 여력 19.96% 거의 한 20% 정도 보고 있네요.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하이브 10월달 들어서 여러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계속 냈네요. 그래서 지난 8월만 하더라도 한 33만원, 35만원 목표가를 제시했는데 최근에는 뭐 36만 5천, 37만원, 39만원까지 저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뭐 실적과 멀티플의 콜라보 숫자로 증명할 2026년 다음 챕터는 기반 다지기 예열 구간이다. 뭐 이런 증권사 제목만, 리포트 제목만 봐도 상당히 지금 기대감이 높아지는데요. 가장 최근에 실적과 멀티플의 콜라보, 요 리포트의 핵심 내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하이브는 여러분들 뭐 말씀 안 드려도 되게 잘하는 회사죠. 바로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입니다. 그래서 두 전략 부분을 보면은 BTS 컴백과 글로벌 투어 재개로 2026년 실적 레벨업이 기대된다. 그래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군대 뭐 간지 얼마 좀 된 것 같은데 벌써 제대했더라고요. 예전에 뭐 군대 간다고 말들이 많았죠. 뭐 면제를 해줘야 된다, 뭐 국위를 선양했다 하니까 또 뭐 또 반대 여론도 좀 있고. 근데 깨끗하게 뭐 방탄소년단은 모든 멤버가 이제 병역 의무를 이행했습니다. 그래서 컴백을 했고요. 이제 글로벌 투어도 재개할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내년 실적이 상당히 많이 기대되는 거죠. 그래서 하이브의 <clears throat> 전체 실적에서 방탄소년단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컴백과 글로벌 투어 재개는 상당히 긍정적인 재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플랫폼과 현지 라인업 확대가 multiple rating을 견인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뭐 플랫폼, 하이브 쪽의 플랫폼, 그리고 현지화 라인업. 그래서 해외 쪽에 뭐 이제 우리 국내에서 활동하던 이런 가수들이 해외 쪽에 알려지는 것도 있지만, 자, 그리고 뭐 현지화, 뭐 현지에 있는 이런 그 만일에 뭐 예를 들면은 뭐 일본이나 동남아 쪽에 이제 진출할 때 그 현지 그 출신의 그 아이돌들을 멤버로 이제 구성하는 거죠. 그렇죠. 현지화 라인업이 이제 확대된다. 그런 점에서 지금도 보면 뭐 여러 그 아이돌 그룹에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현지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점들이 multiple rating을 견인할 거다라 하고 있죠. 그래서 2020년 실적 반등의 모멘텀을 보니까 앞서 봤던 BTS 컴백과 월드 투어 본격화. 그래서 공연 매출 1조 2728억 원이나 예상되고 있고, 자, 그리고 MD licensing 8,908억 원. 자, MD가 뭐냐면은 뭐 이제 아이돌 그룹의 가수들, 아티스트라 하죠. 아티스트들의 이 굿즈, 이 상품들을 이제 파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MD licensing이 한 8,908억 원, 컨텐츠가 2,976억 원으로 동반 성장할 거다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버스 MAU, MAU가 뭐냐면은 월간 활성 이용자를 뜻하는데요. 플랫폼이나 서비스에 뭐 한 달 동안 접속하거나 활동한 고유 사용자 수입니다. 그래서 MAU 증가가 기여하고 있다라 하고 있네요. 그래서 2026년 연결 영업이익 4,193억 원 추정된다. 그래서 이익 레벨업이 기대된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티스트 라인업 쭉 나와있죠. 그래서 엔하이픈, 르세라핌, 뭐 이런 이야기, 가수들의 이런 투어 일정, 네, 쭉 나와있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현지화 라인업을 확대한다. 그렇죠. 앞에서 말한 현지화 라인업. 보니까 뭐 라틴 그룹도, 라틴 현지 그룹이 또 데뷔하고, 저 현지에서 이제 바로 이제 데뷔시키는 겁니다. 뭐 그렇게 할 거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런 뭐 아티스트 라인업과 투어 파이프라인으로 지금 보면, 네, 뭐 투어도 이렇게 막 늘고, 그렇죠. 네, 이런 현지 아이돌도 데뷔시키고 이런 식으로 네, 할 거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네, 상세 보기를 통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2026년 강한 실적 반등이 예상되는데 뭐 가장 큰 재료는 바로 방탄소년단의 컴백이죠. 그리고 저연차 라인업들도 기대된다. 그래서 신인으로 데뷔해서 얼마 안 되는 이런 저연차 라인업 가수들도 상당히 활발하게 이제 활동하는 거죠. 자, 그리고 목표 주가 39만원 최우선주로 제시한다로 돼 있고요. 자, 그리고 네, 뭐 리포트 문에 보면은 또 이렇게 자료들이 상당히 잘 나와 있죠. 자, 보니까 특히 2026년 상당히 가파르게 점핑하네요. 네, 실제 점핑하는 해가 될 걸로 좀 기대됩니다. 그래서 네, 미래가이드 앱에 오시면은 요 리포트 문까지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